안녕하세요. 붕붕이네입니다. 엄청 어둡네요. 오늘은 저희가 멀리 멀리 먼 길을 떠나요. <laughs> 그쵸? 안전운행 하시고요. 네, 도착하면 또 즐거운 사람들과 또 즐겁게 또 어, 재밌게.
가족들을 돌아보는 일정이죠.
네, 맞아요. 그래서 재밌게 돌아보고 또 구경도 하고 올라와요. <laughs> 안전운행, 안전운행.
전행.
<laughs> 아침 일찍이라 아직 해도 뜨지 않고 불빛만 있네요. 아, 예쁘다. 잠깐 휴게소에 들렸습니다. 우리 남편이 요 천안 호두 과자 하나 샀어요. 하나 물어 뭐 thank you.
아,
음, 팥이 엄청 많고 역시 내려가는 길이 이 호두 과자가 맛있어.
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 다 놀러 다닌 사람들이야.
응.
아침 일찍 출발해가지고
음.
주말이라고 놀러 다닌 거야. 얘가.
맛있어요? 맛있어요?
나이스요.
맛있어요?
잘 많이 먹어. 나 서 있을 때 많이 먹었어.
많이 먹어.
잘 다 먹어 이제.
나 과일. 우리가 아침에 나올 때 챙겨온 과일들. 포크는 요 앞에 있어. 여기 음식 여기에 그거 없나? 응, 우리가 챙겨왔어요. 이렇게 감을 아침에. 어. 휴게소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.
아, 그러니까 시간이 왜 이렇게 많냐.
응, 자리가 없어.
미쳤다.
음,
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가 맛있나 봐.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 보니까.
음.
근데 우리 있잖아. 여기서 식당이잖아.
음.
식당이면은 여기서 푸드코트 아니야. 뭘 시켜 먹어야 된다고. 이 자리를 쓰려면. 근데 우리 기껏해야 어? 호두 바깥에서 하나 사와가지고 호두 어? 문 가고 돌아가지고 우리 과일 싸운 거 사 먹고.
음.
응? 그건 돼요, 안 돼요?
호두 샀으니까 괜찮지 않을까?
<laughs> 호두 샀다고? <laughs> 그치.